안녕하세요. 푸르이든입니다. 이렇게 드디어 얼굴을 보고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. 제 얼굴이 <laughs> 나올 필요가 있는 그런 영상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인사를 안 드렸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제 얼굴이 가끔씩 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얼굴을 보고 인사를 드리게 되었고요. 일단 제 채널은 원래 맨 처음에 저희 학생들이랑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공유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학교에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처음에 올리다가 최근에 제 딸아이를 가지게 되면서 저희 딸이 어떻게 크는지 그런 영상도 좀 올리다가 가끔씩 이제 연수를 가거나 제가 이제 강의를 나갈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좀 쓰일 만한 그런 영상들도 이래저래 저작하다가 해서 사실 잡다구리하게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 앞으로는 이제 또 계획하고 있는 게 이제 인터뷰 같은 것들을 좀 계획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학생들 중에 또 인터뷰를 하고 싶은 그런 친구들은 인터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벌써 2명 정도 섭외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한 2명 정도 <laughs> 인터뷰를 올릴 것 같고요. 일단 첫 번째 인터뷰는 바로 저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. 뭐 아무튼 앞으로도 뭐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지만 사실 저희 학생들이나 뭐 학부모님들 그리고 저희 가족 외에는 사실 잘 <laughs> 보지 않기 때문에 뭐 꼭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되나 싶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오픈한다라는 기념으로 올렸으니까 한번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많이 관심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 아, <laughs> 이거 완전 어색한데 이거 진짜.